안녕하십니까. 영인크로매스 기술지원팀 황재식 부장입니다. Autosampler 사용 시 sample loop가 막혀 sample 주입이 되지 않을 때 sample loop 교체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상단의 검은색 버튼 두 개를 동시에 누른 후 전면 커버를 앞으로 당겨 커버를 분리합니다. Six-port 밸브의 이 번과 오 번에 연결된 sample loop를 스패너를 이용해 풀어줍니다. 기존에 장착되어 있던 sample loop를 제거합니다. 새로운 sample loop를 six-port 밸브의 이 번과 오 번에 다시 장착합니다. 전면 도어를 다시 닫아줍니다. 추가적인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영인크로매스 고객서비스센터로 문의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